봐야 되거든. 그거 티어 잘 오라. 아니 이거 자꾸 왜 바꿔 말하는 거야. 아니야. 근데 한, 한 동민으로 부를게 그러면. 한, 한동민. 야 좋은데? <laughs> 야 정말 야 좋다 이거.
뭔 개소리야.
야, 야, 좋은데 이거? 어때? 박 한동민 좋은.
닥쳐.
아 새우초밥 그러지 마. 나 이기고 싶어. 아 메르시 안 해. 우리 집 우리 실 힐준데 왜 힐러챔을 밴해?
자리야 베네 자리야.
자, 자리야 밴해줘. 윈스턴도 밴해줘. 시간 남으면.
아, 뭐 하는데? 어, 상대 아나 원챔이네.
윈스는 극복하라고요? 네. 아 사실 윈스는 극복하긴 함. 어 바스 원챔임? 나 보고 배워야겠다 저거. 아 나도 바스 할래 그러면. 아니 아니 나 겐지로 털어야겠다. 나 바스 카운터가 있어요 대표적인 게. 일단 디바
바스 원챔이.
그리고 프레야 한조 이런 거. 그리고 다음 겐지. 아니 새우초밥 제발 화내지 마.
나 키리코 할까? 바티 할까?
나 무서워서 그래.
야, 키리 바티. 골라. 빨리 골라. 키리랑 바티.
그, 소전 소. 나 그때 울 뻔했어 나.
고르라고 키리랑 바티 중에.
아니 씨 조카 키리하라고. 키리 키리만큼 사기챔이 어딨는데. 진짜 키리는 진짜 말이 안 되는 챔프임 그냥. 어 조, 조합 좋은데 상대? 개피할 개필 수 있겠다 내가. 아, 쟤 토르비욘 했네? 어, 바스랑 비슷하긴 하지.
아,
어, 어라? 라마가 녹는 애가 아닌데? 변수 보자 변수. 오케이 오케이 빠지 빠지자 빠지자. 야, 씨, 동민이 형 한번. 야 아나 살려줘야 되는데 아나 살 수 있나? 와 나도 재웠어. 어 좋아 좋아 좋아. 응. 야 잡아. 좋아 좋아 좋아. 겐지 필.
야타필.
어디?
솔줘야 돼.
내, 내 깨줄게, 포탑.
그래, 그래. 나 여길 있어.
오케이. 어, 그냥 죽여, 송하나. 실 안 되네. 어, 탔어, 메카? 아, 한 번 구워줬어야 됐는데. 어, 터트렸다, 다행이다. 어, 어떻게 끌었냐, 얘? 잘한다, 얘. 잘 끈다.
들어오는 거 여우길로 막자.
<laughs> 씨발.
아이씨, 쪽.
물분 기다려. 쟨, 쟤네 좀 더 빨, 빨리면 쓰자. 어, 가자, 가자, 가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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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 근데, 근데 나름, 나름 괜찮아.
뒤로 가서 막자.
그래, 그래. 좋은 생각이야, 동민이 형.
그래, 그래.
나 살 수 있으니까 빼면 돼, 그냥. 뒤에, 뒤에 티피타, 뒤에, 나 뒤에, 뒤에 있어.
그래, 그래.
그래. 어, 좋아. 맥, 맥, 좁은 데서 싸우면 안 돼. 나 각 좀 벌려놨거든?
어,
해봐, 해봐. 근데 초월, <laughs> 초월 있어, 상대?
있을 것 같은데?
그때 안 썼구나. 아, 나 수면 빠졌어. 가야겠는데? 나 힐 한 번만.
튕긴 거 봤냐? 튕긴 거 봤냐고. 튕긴. 괜찮아. 내가 한 턴 비빌 수 있어. 어, 그래. 여우길 좋아. 슈. 키리, 키리야, 왜 그랬어?
닥쳐. 나 너만 바라봤어.
잘했어, 키리야.
그래.
디바가 아나를 좋아하긴 해.
어.
티피를 안 깔아줘, 이 사람들.
아니, 너가 깔아야지.
아니, 솔저가 더 빨라, 이거. 겐지 은근 느려. 질풍참 팔 초에다가 이렇게 멀리 나가지도 않아, 얘.
뭔 미보야.
아니, 사실 소전도, 소전도 해주는 게 맞긴 한.
아, 근데 키리코. 이봐라.
디바. 와, 뭐야, 메이야, 성대 좆됐다.
어,
뭐야, 아나키를 바뀌었어?
어.
아니, 특전 버린 거잖아, 이러면. 어, 잘 꺼내, 이 친구. 좋아. 마음에 들어. 야, 이제 죽겠다. 어, 좋은데?
해볼만 하지 않아?
해볼만해.
여우길 채워볼래? 쓰고 죽어봐, 쓰고 죽어봐.
재웠어, 디바 재웠어.
아, 초월 뺀 거 같은데.
나노, 나노, 나 아직 안 돼.
초월 뺀 거 만족으로 하자. 다필, 다필. 다필, 다필. 야, 메이 때려, 메이 때려. 야, 나노 좋았다. 믿음의 나노였어, 이거는. 아주 좋아. 어, 미안하다. 이, 아, 키리가 새우초밥이구나.
아나가 나야. 왜 불만 있어?
아니요, 없습니다.
그래, 그래. 어이쿠! 나 살렸지.
아, 뒤졌다. 나 죽었어. 뭐 살았네? 때려, 때려, 때려.
나이스.
스무, 스무스하다, 그냥. 좋아, 좋아.
좋았어, 좋았다.
<laughs> 겐지 차이.